자기의 삶이 중요하고 내가 행복해야 주변 모두가 행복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그 말도 맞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떻게 나의 행복만을 가지고 살 수가 있겠어요. 더군다나 결혼을 해서 많은 역할들을 가지게 됐잖아요. 특히나 나는 엄마가 됐고 또 한 사람의 아내가 되기도 했고 많은 역할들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나의 감정, 나의 행복, 나의 기쁨 이것만 가지고 행복을 추구한다라는 거, 나한테 집중한다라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무책임한 행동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엄마로서의 아이들한테 최소한의 어떻게 역할을 해줘야 된다, 이거는 가지고 가셔야 되는 거고, 남편이 아무리 잘못을 하고 못된 짓을 한다 하더라도 남편에 대한 서로 상호 보호자 관계이기 때문에 남편에 대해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이런 것도 고려한 상태에서 나한테 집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이기적이지 않은 삶을 살게 돼요. 그래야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게 되는 거지. 다 이렇게 돼버렸고 남편도 아이들이나 아내나 내 가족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감정대로 자기 재밌고 즐거운 것만 하고 사니까 나도 좀 그래야 되겠다, 이렇게 하시는 거는 가정 파탄입니다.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즐거움만 추구하고 살게 되는 거고 아이들은 그 속에서 뭐가 됩니까? 이거는 이기적인 거예요. 역할을 충분히 가지고 가야 되는 거고 지킬 걸 지키는 상황에서 나한테 집중해야 되는 게 맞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헷갈려하고 조금 힘들어할 수도 있겠지만 정리를 하고 알고 나한테 집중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